긍정이 영상툰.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교를 다니고 있어요.
물고기. 긍정 긍정. 오뽀 오뽀.
여보, 어서 들어와. 바닷속에 물고기도 많아.
여보, 너무 무리하지 마. 뱃속에 아기도 있잖아. 코코넛 김치 핫도그 사왔어. 이리 나와서 같이 먹자.
알았어, 나갈게. 어프, 어프. 어? 갑자기 배가 너무 아파, 여보. 아, 아기가 나오려나 봐.
응이, 응이, 크크르 빙봉.
선생님, 저희 아기는 어떤가요? 건강한가요? 바다에서 아기가 나와서 걱정이에요. 근데 왜 우리 아기 등에 털이 좀 많죠? 솜털치곤 너무 많은 것 같아서요.
허허허, 나를 닮아서 털이 많나? 나도 가슴속에 매생이를 키우는데 우리 아이도 매생이를 키우려나?
소꿉놀이 하자. 여보, 제가 만든 모래알 젤리예요. 이거 드세요.
허허, 고맙구려. 잘 먹겠소이다.
야! 너 팔에 그게 뭐야? 너 늑대 아이야? 끔찍해.
나 늑대 아니야. 으아. 나랑도 같이 놀자. 얘들아, 나도 야구 잘해.
싫어. 너는 몸에 털이 너무 많아. 늑대 같아. 무서워. 엄마, 저 아이 몸에 털이 너무 많아.
어머어머, 저 늑대 아이는 뭐야? 혼종이잖아. 절대 같이 놀지 마렴.
엄마, 애들이 나랑 안 놀아줘요. 내가 늑대라고 나를 피해요. 울지 마, 아가. 엄마랑 놀자. 우리 땅콩 어묵 만들어 먹자. 알았어요, 엄마. 이렇게 조물조물 반죽하면 되는 거예요? 드디어 알아냈어요. 아이는 늑대아이가 맞아요. 이건 좀 희귀한 병인데 늑대 증후군 희귀병에 걸린 거예요. 온몸에 털이 나는 병이죠. 이거 치료법도 없어요.
털이 엄청 많으시네요. 레이저로 쓰면 100시간 정도 걸리겠네요. 징, 징, 징. 이걸 해도 다시 털이 자라나긴 해요. 일시적으로 안 나게 하는 거예요.
아야, 아야, 너무 따가워요. 정말 이렇게 하면 털이 좀 줄어들면 좋겠어요. 애들이 아무도 저랑 안 놀아줘요.
초등학교 입학을 축하해. 얘들아, 모두 옆짝꿍 이름도 서로 소통하고 서로 잘 챙겨주며 친하게 지내도록 해.
안녕, 내 이름은 김늑대야.
안녕, 나는 혜진이야. 친하게 지내자. 이거 내 구름 사탕이야. 먹어봐. 이거 완전 맛있어. 크크루 빙봉 맛이야.
으아, 레이저 받은 지 며칠 되었다고 또 털이 자라버렸어. 안 돼! 이러고 학교 등교할 수 없어. 혜진이가 놀릴 거야.
저, 혜진아. 안녕? 나 보고 깜짝 놀랐니?
응? 아니, 너 모습 이상하거나 무섭지 않아. 안 놀랐어. 넌 내 친구잖아. <laughs>
정말? 나 정말 안 무서워? 다들 무서워서 나를 피하는데 너는 안 피해줘서 고마워. 저는 밖에 나가도 사람들이 이상하게 쳐다보고 친구들도 저를 피해요. 다들 늑대라고 저를 싫어하죠. 그래도 혜진이가 늑대인 저를 이해해준다면 충분해요. 히히.